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류승준입니다. 오늘은 의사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의사에 대한 오해를 하시고 계신 부분이 많은 것 같고요. 사회생활을 하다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미력하나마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돕고자 말씀을 드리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먼저 밝히겠습니다. 첫 번째, 빨리 나으면 안 되니까 일부러 천천히 낫게 하려는 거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적지 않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너무 아파하시면 좀 센 주사를 드리죠. 그러면 다음날 오셔서 그 주사를 또 달라 그러십니다. 그럼 제가 말리죠. 어제 센 주사를 맞으셨으니까 오늘은 연속해서 맞으면 좀 해롭습니다. 오늘은 좀 더 약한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요. 그럼 적지 않은 분들이 실눈을 뜨고 저를 쳐다보십니다. 왜 안 놔주느냐고 얼른 놔달라고 그러시죠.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느끼기에는요, 그 실눈이 이 의사 양반이 치료기간 늘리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좀 과격하신 분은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한 가지만 생각해 볼까요? 많이 아프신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을 제가 치료를 잘해서 두 번 또는 세 번, 아니면 기적같이 한 번만에 낫게 하는 경우하고요. 이분의 치료를 질질 늘려가지고 열 번 이상 오게 하는 거하고요. 경제적인 면으로 봤을 때 어느 쪽이 제가 더 이익일까요? 두 번째요? 아니요, 당연히 첫 번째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 해야 해서 빨리 낫게 하면 제가 더 유명해지고 더 많은 환자분이 오실걸요. 하루만 살고 죽는 하루살이라면 모르지만요. 하지만 경제적으로만 생각해서 빨리 낫게 하려는 것도 아니고요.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니까요. 건강이 유지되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빨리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일부러 치료기간을 늘리고 그러진 않습니다. 이거는 단언컨대 적어도 대한민국 의사들은 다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두 번째, 미국 의사는 한 시간 진료하는데 우리나라는 삼 분 진료, 한 시간 대기. 이런 신문기사가 많이 나죠. 그런데 직접 미국 진료 받아보면요, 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진료를 하긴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진료 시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요, 그냥 일상 대화입니다. 어, 커피 드셨어요? 오늘 아침 뭐 드셨어요? 뭐 그동안 잘 계셨어요? 골프는 몇 홀 치셨어요? 뭐 골프는 어떻게 치셨어요? 어제 축구 재미있었죠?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로 다 하고요. 실제로 진료에 관한 얘기는 삼 분도 채 안 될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삼 분 넘어갈 때도 있겠죠. 그건 한국 의사도 마찬가지죠. 그런 이유는 대한민국의 의료 환경과도 관련이 있으니까요. 저희 의사들도 최선을 다해서 고치려고 노력 중입니다. 다음은요. 의사들은 머리가 좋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 의사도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요, 의사들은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고등학교 때 시험 잘 치는 법을 남들보다 빨리 터득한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제 생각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인정해줘야 될 것은요, 그 시험 잘 치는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게 노력의 결과지 아이큐의 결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노력하는 것도 아이큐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지만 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할 말은 없지만요. 다음은요, 의사는 사회 지도층인가? 오피니언 리더라고 하죠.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의사가 절대 사회 지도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의사는 많은 분야의 전문가 중에 한 명입니다. 변호사, 변리사, 공인회계사 같은 사자도 당연히 전문가지만요. 저는 그 외에 오랜 기간 동안 자기 일에 한 몸을 담고 계속 그 일을 해오신 분들은 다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의사도 그 전문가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의사도요, 의학밖에 모릅니다. 다른 분야를 의학만큼 많이 알지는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죠. 다음은요, 의사는 모든 병에 대해서 의과대학에서 배운 지식이 있으니까 모든 질환을 치료할 수 있고 그 질환들에 대해서 잘 알 것이다. 물론 의과대학에서 모든 과를 다 배우니까요, 어느 정도 지식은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받고 치료를 해드릴 정도는 아닙니다. 간혹 친구가 물어보면 약간의 어드바이스를 할 정도죠. 일반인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일 겁니다. 본인의 전문 과목이 아니면요.
저 같은 경우에도요, 정형외과 이외에 다른 과의 진료를 받으면요, 차렷하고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냥 하라는 대로 합니다. 제가 일반인보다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어떤 거냐면요, 제가 내과를 갔다면 적어도 내과 선생님이 정형외과 전문의인 저보다 내과에 대해서는 천배 만배 더 많이 알 거라는 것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분에게 조언을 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다음은요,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겪는 일인데요. 엑스레이는 돈 벌려고 찍는 게 아닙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분이 손을 세게 부딪혀서 왔습니다. 손이 부어 있어요. 당연히 저는 엑스레이부터 찍어보자고 하지요. 그런데 적지 않은 분이요, 이렇게 잘 움직이는데 뼈가 괜찮지 뭐 부러졌겠어요? 또는 반대로 이렇게 못 움직이겠으니까 이건 부러진 것임에 틀림없어요. 원장님이 이거 엑스레이 안 찍고 좀 어떻게 부러졌는지 알아봐 주세요. 이런 식이죠. 그럼 제가 한 줄 요약으로 말씀드리죠. 증상의 양상을 가지고 골절의 유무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만일 그게 가능하다면 엑스레이가 필요가 없겠죠. 엑스레이를 발명한 렌트겐이 노벨상을 받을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그냥 정하면 되죠. 어느 정도 아픈 거는 골절이다. 이 정도로 안 아픈 건 골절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요. 골절뿐이겠습니까? 다른 병도 마찬가지고요. 엑스레이를 찍는다고 크게 부담되는 비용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엑스레이는 엠알아이하고 다르잖아요. 엑스레이에 대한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뼈는 멀쩡한 것 같은데 엑스레이는 왜 찍죠? 엑스레이는요, 뼈 이외에도 보이는 게 아주 많답니다. 다음은 또 있습니다. 이것도 하루에도 몇 번씩 겪는 일인데요. 그건 아마 답답하셔서 그럴 겁니다. 나는 아파 죽겠는데 검사했더니 괜찮대. 근데 나는 왜 아프지? 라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시죠. 어느 병원에 갔더니 검사 결과가 괜찮다는데 나는 아파. 검사 결과가 괜찮다는 말은요, 그야말로 검사 결과가 괜찮다는 말입니다. 그 말을 조금만 더 풀어서 말씀드리자면요, 현대의학으로서 할 수 있는 검사를 했는데 현대의학의 능력으로 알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이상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꾀병이다 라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말이죠. 그 현대의학, 아주 예전에 비해서 현대의학은 빛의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무슨 말이냐면 이상을 밝혀낼 수 있는 범위가 점점 늘어난다는 말이죠. 아마 지금 발견할 수 없는 병이 얼마 안 있어서 오 년 후에 당연히 이걸로 받아들이는 그런 일도 얼마든지 많이 일어날 겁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럴 땐 말씀드리죠. 어머님 오 년만 기다려보세요. 왜 아픈지 이제 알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진료를 하면서 경험했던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았던 것을 정리를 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제 말씀을 듣고 조금이라도 오해가 풀리고 의사와 환자 간의 신뢰가 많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